통합물관리 1차시 국제사회의 물관리 정책 동향.
앞서 본 영상은 유엔 지속가능 발전 목표의 17대 과제를 소개하는 홍보 영상입니다. 최근 국제사회에서는 이러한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중심으로 해당 홍보 영상의 6번 항목, 깨끗한 물과 위생에 해당하는 물 분야에서의 국제협력 강화에 대한 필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이번 시간에는 국제사회에서 물관리 정책의 변천에 대해 살펴보고 물관리와 관련해서 주요 이슈와 동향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OECD가 제시하는 물관리 기본 방향 등에 대해 살펴봄으로써 물관리 정책의 중요성에 대해 생각해 볼 기회를 가져보겠습니다.
2. 물관리 정책 주요 국제 동향. 이번엔 지속가능 발전 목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국제사회 물 분야에서 중점을 두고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는 지속가능 발전 목표에 대한 배경은 1972년 개최된 스톡홀름 유엔 환경회의를 시작으로 세계환경개발위원회, 지구정상회의, 리우회의로 이어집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1992년 브라질 리우에서 개최된 지구정상회의의 정식 명칭은 유엔 환경개발회의로 본 회의는 1972년 스톡홀름 유엔 환경회의의 새천년 개발 목표를 기반으로 2015년 이후 개발 의제와 융합할 지속가능 개발 목표를 개발하는 절차를 개시하였습니다. 20주년을 기념하고 새롭게 다가올 2000년대의 환경 문제에 대비하기 위해 새천년 개발 목표를 기반으로 2015년 이후 개발 의제와 융합할 지속가능 개발 목표를 개발하는 절차를 개시했습니다. 2000년 뉴욕 국제연합본부에서 개최된 새천년 정상회담에서 세계의 빈곤을 절반으로 줄이기 위해 새천년 개발 목표가 채택되었고, 이에 회원국들은 8개 목표와 21개의 세부 목표를 기반으로 2015년까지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2012년에 개최된 리우 플러스 20에서는 제68차 유엔 총회를 통해 지속가능 발전을 위한 고위급 정치 포럼을 설립하기로 합의하였습니다.
새천년 개발 목표의 이행 기간이 종료된 후 유엔은 향후 2016년에서 2030년까지 15년 동안 우선순위로 다루어야 할 목표에 대해 논의하였고 2015년 제70차 유엔 총회에서 국제연합 회원국의 만장일치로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한 2030 의제를 채택하였습니다. 이 의제는 현재와 미래, 모든 인류와 지구의 평화와 번영을 위한 청사진을 제공하며 단 한 사람도 소외되지 않는 것이라는 슬로건과 함께 인간, 지구, 번영, 평화, 파트너십이라는 5가지 영역에 대해 17개 목표와 169개 세부 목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17개 지속가능한 발전 목표를 제시하여 시급하게 해결해야 할 문제와 목표 달성을 위한 행동을 강조하는데 이 중 물과 관련한 내용은 지속가능 발전 목표 6으로 깨끗한 물과 위생입니다. 이는 모든 사람이 깨끗한 물과 위생의 이용이 가능하며 지속가능한 관리를 보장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2018년 고위급 정치 포럼과 지속가능 발전 목표 6, 깨끗한 물과 위생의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2018년 고위급 정치 포럼에서 논의된 핵심 내용은 지속가능 발전 목표 6과 타 지속가능 발전 목표 간의 연계성과 융합적인 접근입니다. 이에 지속가능 발전 목표 6과 타 지속가능 발전 목표 간의 융합적 접근 측면에서 살펴보면 적정 가격의 깨끗한 에너지와는 물과 에너지의 상호 의존적인 관계에 대해 설명하였습니다. 지속가능한 도시와 지역사회와는 도시와 거주지에 사는 주민들에게 필요한 식수와 위생서비스, 홍수와 가뭄 등 도시와 거주지에 영향을 미치는 물 관련 재해에 대한 수자원 관리 역할이 증가하고 있음을 강조하였습니다. 그리고 책임감 있는 소비와 생산에서 물은 식량, 에너지, 상품의 생산과 소비 주기에 필수적이며 수자원의 양과 질을 보호하는 것과의 생산 및 소비 과정의 중요성을 언급하였습니다. 생태계 보전에 있어서 물은 필수적인 역할을 하고 물과 토지 관리는 오염원 발생과 이동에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목표 달성을 위한 파트너십은 2030년 목표 달성에 있어 성공의 열쇠로서 MOA를 강조하고 있는데 여기서 파트너십, 재무, 기술, 역량 구축, 데이터 수집, 모니터링과 통제를 통한 각 목표의 연계와 효율을 통한 달성에 기여하고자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지속가능 발전 목표 6과 타 지속가능 발전 목표 간의 유기적인 목표 이행은 비용 절감, 시너지 효과 극대화, 목표 달성을 위해 취한 조치가 다른 목표를 훼손할 수 있는 위험 감소, 정책과 제도 개혁 및 관련 투자 시기와 순서를 적절히 조정하여 제한된 자원을 효율적이고 지속적으로 사용하도록 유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통합된 접근법은 지속가능 발전 목표 2030 목표 달성을 위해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국제사회의 물관리 정책 동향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국내 물관리 일원화의 사례와 통합 물관리 정책 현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